우리 딸내미들 아침에 또 이거 또 부담감을 줘가지고 뭐라고? 오늘도 그거 박스를 하나 갖고 오나 이런 거? 아빠 큰 박스가 필요해 그러더라고.
말을 믿고 좀 뭐 어떤 특이한 전개를 변수 두지 않고 뭐 머릿속에 두지 않고 말 흐름대로 타다 보면 좋은 성적이 있을 것 같아서 예, 뭐 특별히 다른 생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They're both come from behind us, and I watched a few of the races today, and not many closed very well, which I didn't like to see. Unlike yesterday's races, a lot of horses were coming from way back and winning. But I'm planning on keeping them as close as I can without abusing them because they both come from behind horses. But I like both chances. I'm ready. Ready as I'm gonna be. <laughs>
I'm confident. He's been working well. He's been coming into the race really well. Like I said, I'm hoping for a clean trip, a great break, and if he's good enough, he's good enough. No, straightforward. He's got tactical speed. He'll be laying close and just looking for a good break. Yeah, I'm ready. I'm confident. I feel like my horse is coming into the race real well. I got a lot of confidence in Mr. Chapman, and like I said, just look for a clean break, a good trip, and hopefully we're good enough.
제 말도 뭐 제 말이지만 뭐 필두에 뭐 부산 19조 말도 있고 또 서울에 뭐 10조 말이라든지 이런 마필들도 경쟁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예, 오히려 코리아컵 1800보다는 1200이 조금은 지금 현재로서는 좀 더 승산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뭐 관계자분들도 이야기를 하시고 하니까 의지를 가지고 예. 아니 번호를 잘 뽑았다기보다 한별이가 번호를 잘 뽑아줬다고 해야 되나?
가온 챔프와 원더볼트의 운명은 네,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We're leaving Gaon Champ,
일단 16번보다는 6번이 1200m니까 그게 어디예요? 손 떨리는 거 봐봐요. 손 떨리는 거. 지금 이제 막 이 길을 챔프야 가자! <laughs> 가자! 우승하고 오겠습니다. 말을 믿고 나를 믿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경마 월드컵 진정한 국가대항전 제4회 코리아스프린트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서 8번마 스프링백이 빠릅니다만 안쪽에 6번마 가온체프 역시 출발이 좋습니다. 바깥쪽에는 10번마 블루치퍼, 부산에서 올라온 13번마 블루치퍼가 안쪽에 6번마 가온체프와 두 마리가 맞섭니다. 6번마 가온체프의 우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13번마 블루치퍼 두 마리 거리차는 반마신 13번마 블루치퍼가 근소한 우위를 보입니다. 그러나 안쪽에 6번마 가온체프 다시 힘을 냅니다만 선두는 13번마 블루치퍼. 코리아스프린트 가장 빠른 말은 부산의 블루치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9경 19조 드디어 코리아스프린트 4회째 만에 한국말 부산말이 결승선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말 탄 때보다 더 떨렸어요, 아까. 발주 나올 때가. 그러니까 말이 조금 잔병치레가 많아가지고 좀 고생을 좀 오래 쉬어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만큼 말이 성숙해서 와가지고 되게 잘 뛰어줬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이 있을 말이고 더 큰 경기 앞으로 더 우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말이에요.
아까 우신 거 아니에요?
아니, 우는 건 아니고. 너무 기뻐가지고.
엄청 기분 좋죠. 사실 이제 뛰기 전에도 좀 이렇게 좀 차이가 좀 많이 날 줄 알았어요. 그동안에 이제 큰 경주를 많이 하면서 좀 뭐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사실 이번에는 이렇게 뭐 별로 이렇게 긴장이 없이 번호가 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웬만하면 좀 보폭이 크고 그 게이트 이탈 능력이 좀 빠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다른 말보다 좀 능력이 뛰어나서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승해서 정말 최고의 기쁨입니다. 내 생애 최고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행은 갈 생각은 없었어요. 강원 챔프가 무조건 갈 줄만 알고 있어서 그 옆에 가려고 했는데 옆에 가려면 밀어야 돼서 강원 챔프 워낙 빠르니까 그래서 좀 추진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그 강원 챔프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2달 정도 된 걸로 아는데 4코너 돌면서 좀 확 제가 이길 줄 알았거든요. 쉽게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을 하긴 했었는데 보폭이 워낙 제 말이 크다 보니까 그 보폭으로 이겼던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우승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서울에서 두 번밖에 우승을 못했던 것 같아요. 뚝선배하고 그랑프리하고. 잘 안 오게 되는데 우승을 못하고 가니까 항상 아쉬워서 또 우리 조카들이 삼촌이 좀 우승하는 모습 봤으면 하는데 항상 그러고 내려가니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가족들.
아, 2등 했잖아, 그래도. <laughs> 아, 아깝다, 그래도.
이 경주 정말 다른 거 초반부터 절대 감당하지 못한다. 한 발 딱 400m만 한번 승부하자. 너랑 나랑 그것만 뛰어자 이런 생각으로 뛰었는데 마지막에 길도 열리고 정말 작전대로 잘 수행된 것 같아요. 진짜 말도 너무 열심히 뛰어줘서 1등 못지않은, 아까 내가 예시장에서 3등 온다 그랬더니 관중들이 너무 많이 웃더라고. 근데 2등까지 올 줄 몰랐어요.